안녕하십니까, 단디 옷 만들기입니다. 주머니, 사이드 포켓 주머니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앞 포켓, 뒤 포켓과 연결한 부분 일 차 지퍼를 달았습니다. 그럼 여기 지퍼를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안감분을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안감이 밑으로 가게 해서 다시 한번 지퍼를 완전히 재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하신 후에는 이제 안감 쪽으로 상침을 한번 해 주십시오. 지퍼에 뒤 안감을 달고 안감 쪽으로 상침을 해서 넘겼습니다. 바짝 당기셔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침핀을 꽂으시고, 여기 버튼 때문에 약간 밀려 올라가거든요. 쭉 당겨서 같이 선이 맞물릴 수 있도록. 자, 다음 재봉은 여기 사이드 포켓의 삼각 부분과 여기 지퍼 쪽을 이렇게 이렇게 놓으시고, 요 시작선을 요 겉감하고 같이 맞춰야겠죠. 놓으시고, 요렇게 재봉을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퍼를 달아왔습니다. 자, 지퍼가 열리면 여기 안으로 포켓이 하나 더 생깁니다. 그러면 여기 시접이 보이죠? 이 시접을, 어, 지퍼 시접을 가려주기 위해서 이쪽에도 요거보다 요만큼 더 넓은 이런 안감이 하나 있었습니다. 안감을 요 모양으로 딱 놓으시고 여기 여기 재봉을 하겠습니다. 자, 재봉을 이렇게 해왔을 때 펼쳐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되죠. 이게 이렇게 하면 다 되는 거거든요. 음, 앞 여기다. 그러면 아까 여기 시침핏을 꽂아 놨던 거 거기에다가 얘를 하나 더 추가합니다. 이렇게 여러 겹이 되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접착솜을 일 센티미터나 오 밀리미터나 안쪽으로 해주라고 한 겁니다. 이 부분도 당겨서 같이 이렇게 하면 앞면들의 포켓은 완성됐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지퍼 머리를 넣어 보겠습니다. 지퍼 머리는 방향이 이렇게 되겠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여기서 얘를 반 딱 갈라서 지퍼 머리를 딱 넣어주시면 모든 앞판 완성입니다. 자, 이제 뒷판들을 할 겁니다.
자, 뒷판 안감으로 들어갈 원단, 안감으로 들어갈 원단 두 개를 놓으시고, 패턴지에 보면 지퍼 입구가 있거든요. 지퍼 입구 표시해 주시고, 여기도 지퍼 입구. 자, 여기는 지퍼 입구는 음, 오 밀리미터 안 하고, 이게 바이어스 부분이라서 조금 약하니까 팔 밀리미터나 일 센티미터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재봉은 오 밀리미터로 하고, 이렇게 오 밀리미터로 하고요. 원하시는 부위 아무 때나 창구멍을 두겠습니다. 여기는 창구멍입니다. 여기는 지퍼, 이 두 부분은 남겨두시고 삥 둘러서 재봉을 합니다. 여기 간격은 팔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합니다. 끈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끈은 여기와 여기에 되어 있는데, 음, 왼쪽 가슴, 그죠? 이렇게 되니까 어, 오른쪽 손으로 가는 부위에 여기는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두시고요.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두시고, 어, 여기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그 이 안으로 들어가는 시접 부분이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버클 중에서 결착 부위 중에서 한쪽, 한쪽을 붙일 겁니다. 취향 따라서 사이즈는 달라져도 됩니다.
여기 하나 놓으실 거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서 삥 어깨를 관통해서 이렇게 넘어가겠죠. 어, 제가 해보니까 다 합쳐서 일, 한 마 반이면 되거든요. 일단 한 마 하고, 한 마 반도 사실은 넓습니다. <coughs> 한 구십 센티미터 됐고, 사십오 센티미터 중에서 이거 삼십 센티미터 갔으니까 나머지 한 육십 가량, 그죠? 이렇게 끈을 준비하십니다. 한쪽만 라이터로 지져 주십시오. 그리고 이것도 한쪽만 라이터로 지져 주십시오. 넣으시고, 여기 앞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접으십니다. 한 번만 일 센티미터 가량만 접으셔서 여기에 재봉을 하셔도 되고, 재봉 안 하고 리벳 종류 그런 종류로 어, 고정을 해서 박으셔도 됩니다. 이게 가정용에서는 두꺼우면 이게 세 겹이나 되기 때문에 어, 잘 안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긴 끈은 중간을 쭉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서 뒤로 한번 놓으시고, 다시 얘를 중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중간으로 들어가셔서 중간에 요 홈 안으로 한 번 더 넣겠습니다. 보이시죠? 복잡한가요?
그 다음에 요거를 뭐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원하시는 대로 두 번 접으셔서 얘도 재봉을 합니다. 지퍼 하나 준비하시고, 짧은 쪽, 긴 쪽, 그 다음에 지퍼, 안감, 안감에 지퍼 부분 두시고 삥 둘러 재봉하시고, 창구멍 두시고 삥 둘러 재봉하시고, 그 다음에 끈, 끈, 겉감에, 그죠? 이렇게 안이, 안이 되도록 이렇게 딱 뒤집어 들어가면 겉이 겉으로 나오게 해야 되니까, 우리 아까 여기 지퍼 위치 표시한 데 있습니다. 저 가방끈 위치 표시한 데 있습니다. 거기다가 얘를 먼저 재봉을 합니다. 자, 겉이 겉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여기와 여기를 재봉해 줍니다. 이렇게 결착을 해서 이렇게 했을 때 얘는 안쪽, 저쪽은 바깥쪽이 되도록 놓으시면 됩니다.